문제 보고 있습니다. 어떤 회로에다가 전압을 V볼트 했는데 이게 순시값잖아. Vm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를 가했는데 전류가 이만큼이 흘렀대요. 그럼 전압 전류가 나온 거잖아요. 이때 유입되는 평균 전력을 구해서, 요 말을 모르면 또 못 찾겠죠. 이거 평균 전력이라는 얘기는 유효 전력이라 그래요. 유효 전력을 구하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유효 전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유효 전력의 식을 써야죠. 뭐. P는 어떻게 돼요? P는 VI 이렇게 되죠. VI 곱하기 어떻게 돼요? 코사인 세타잖아요. 자, 그러면은 전압을 봅니다. 전압, 전류를 보는데 전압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실효치 전압이 들어가죠. 실효값. 여기에 뭐가 들어가죠? 여기도 역시 실효값이 들어가죠. 그럼 전압이 얼마인가요? 실효치가. 여기 식에서 보면 VM 최대값이죠. 최대값을 루트 2로 나눠야죠. 그러면 이거는 최대값 VM 나누기 루트 2가 될 테고, 전류는 어떻게 돼요? 전류가 이게 최대값이죠. 실효값이면 루트 2로 나눠야죠. IM 나누기 루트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코사인이 되겠죠. 코사인인데 각도를 알 수 있었는데 위상 차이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는 위상차를 얘기한다. 근데 위에 보니까 오메가 플러스 세타, 오메가 플러스 세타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근데 여기에 플러스 파이만큼 있네요. 그럼 파이만큼 더 크다는 얘기죠. 그럼 요 파이가 위상차가 되겠죠. 위상차. 그 위상차를 여기다 써주는 거죠. 그럼 파이가 되겠죠. 그럼 이제 두 개를 계산을 해보면 하나를 묶으면, 여기를 묶으면 요거 루트 2 루트 2 하면 2가 되죠. 여기가 뭐가 된다고요? 2가 됩니다. 2가 돼요. 그러면 답은 어떻게 써야 되겠어요? 2분의 VM IM 이렇게 쓴 다음에 코사인 파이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물론 이거를 다 했으면 2분의 1을 앞에 빼고, 그죠? VM IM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보기 좋죠. 코사인 파이. 그래서 정답은 요게 답이 되겠다. 요게 답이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좀 풀어봤습니다. 문제는 복잡한 것 같은데 기본 개념만 잘 알고 있으면 공식을 잘 대입하세요.